안녕하세요. 어디서요?
여기 여기 바로 앞에 살는.
여기서? 영빈이 밥 먹고 있어서. 조회수 진짜 폭발해요. 안녕하세요. 전 LG 트윈스 현 상무 피닉스 일병 이정용입니다.
벌써 일병이에요?
벌써라뇨. <laughs> 벌써라뇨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전 LG 트윈스 투수 지금 상무에 있는 병장 임준형입니다.
안녕하세요. 국군체육부대 상병 허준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국군체육부대 투수 상병 송승기입니다.
안녕하세요. 곧 LG 트윈스로 돌아가는 병장 이영빈입니다.
그 팬분들이 빨리 그 빼내실 방법 아세요? 너무 힘듭니다. 장난이고요. 너무 좋은 시설에서 <laughs> 좋은 시설에서 운동하고 있는데 그 감독님께서 휴가를 안 주셔가지고 좀 힘든데.
나가도 되는 말이에요?
뭐 어때요? <laughs> 이렇게 맞는 말인데. 알았어요. 그 아, 삼시세끼 잘 먹고 있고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요. 너무 이렇게 좋은 부대 시설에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근데 좀 생각보다 시간이 엄청 빨리 가서 그래서 어, 잘 예. 그래서 재밌게 군생활하고
내가 볼 땐 컨텐츠 망한 것 같아.
아니, 다 보고 싶어 하실 거예요.
썸네일로 먹고 가겠다. 네, 다 지켜보고 있어요, 사실.
너무 잘 알아, 너무 잘 알아, 진짜.
네, 엘튜브 다 지켜보고 있어요.
후임 이, 이종용이요? 저 들어올 때부터 중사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중사 이종용이었어요. 처음 들어올 때부터. 이건 장난이고 또 워낙 전부터 친해가지고 종용이 형이랑 그런 뭐 계급 이런 게 사실 크게 뭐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
걸음걸이가 거의 말년병장이라고.
아니, 최근에 버스 오래 타가지고 허리 아파서 그래요. <laughs> 진짜로. 좀 제가 전화를 많이 걸었던 것 같아요. 심심하니까. 다 통화 많이 한 것 같은데요? 전화를 하면은 옆에 계속 누가 있으니까 그만 전화하라고 할 정도로.
아, 정용 선수한테 영상 편지 남겼었어요.
아, 그래요? 잘 봤어요. <laughs> 아니, 조언이라기보다 그냥 힘든 거 얘기하길래 원래 캠프 때는 좀 예민한 시기니까 물어봐서 얘기해 준 것 뿐이에요.
저는 그 윤식이랑 그다음에 지한 선배님 전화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조언 중에요?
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시오라고 <laughs>
저는 효종이랑도 연락하고 믿음이 형도 하고 윤식이 형도 가끔씩 연락하고 네, 그렇게 잘 하고 있습니다.
서로 많이 의지가 되어주기로 했는데 많이 의지가 되어주시고 있나요?
그래서 같이 방 쓰고. 예.
룸메이트잖아요, 룸메이트.
<laughs>
이 중요한 게 여기 엘지 애들이 주축이에요.
네.
상무 일 선발, 상무 마무리.
그러니까 세이브. 그러니까요.
여기 아니 아팠었는데 첫 경기 바로 백사십팔 왼손.
저는 이제 암흑. 저는 암흑이.
그 팬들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상무 사 번 타자 <laughs> 퓨처스 개막전에 홈런.
음...
승기 선수랑 준혁 선수 엄청 성적이 좋더라고요.
네.
감독님 이제 왼팔 오른팔이에요. <laughs> 왼쪽 오른쪽 감독님 이렇게.
삼 연승이잖아요. 그쵸?
네.
아, 승기 삼 연승이에요?
네, 삼 연승이던데요?
음. 패한 적이 없으니까.
네? 이 패 있어요.
이 패 있어.
네.
이 패 있어.
네. <laughs> 최대한 맘 편히 하려 하고 있고 마운드 올라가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려 하고 있고 경기 운영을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입대할 때 생각했던 게 있었는데 좀 기회를 많이 받아가지고 펼칠 수 있어가지고 그게 좀 기록에 연계, 연관이 되는 것 같아요. 경기 나가서 도망가지 않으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자신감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.
어렵다 어렵다.
오랜만이라서.
엘튜브가 어색한가 봐요.
네. 나도 근데 어색해요.
아니, 안 어색한 것 같은데. <laughs>
어색한데? 그래도 그나마 제일 그 찍다가 왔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. 왜 대주주라고 했어요?
대주주니까.
어, 나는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는데 요번 애들은 얘기를 하고 다니더라고.
거슬렸나요?
아니 아니요. 좀만 기다려. 일 년만 기다리라고. 판 안 깔아줘도 시끄러우니까. 근데 여기 와가지고 병이 생겼어요. 더 이렇게 시끄러워지고 말 많아지고. 얘네들 판 깔아주면 얘네 장난 아니야. 그러니까 영빈이가 많이 달라졌어요. 근데 장난도 많이 치고 밝아졌고 안 하던 행동을 하긴 하는데, 그러니까 안 하던 행동이 좋은 거죠, 영빈이한테.
어.
아무것도 안 했었는데 행동을 하니까.
이제 진짜 작년에 시간이 진짜 안 갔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또 빠르게 간 것 같고 군대 가기 전보다는 준비도 잘 해가지고 나가서 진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날짜를 계속 보니까 하루하루가 진짜 좀 길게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좀 하루를 좀 빨리 굴리려고 하고 있거든요. 군대에서 빨리 자던가 아니면 운동을 진짜 겁나 많이 해가지고 몸을 피곤하게 만들어서 그렇게 하면 좀 괜찮더라고요.
음, 어, 저는 일단 군복무 기간에 야구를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고 다른 팀 동료들이랑도 많이 얘기도 하고 하니까 얻어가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.
아니, 준영 선수는 너무 군인.
저요?
맞아요.
맨날 선글라스나 끼고 다니고 군대에서.
저 그냥 제가 볼 때
<laughs> 꿀팁?
네. 상무생활 꿀팁.
마음을 비워야 된다?
아, 꿀팁 그냥 빙고 외우고 오면 돼요. <laughs> 그게 진짜 제일 필요한 꿀팁인데.
외우게 한번 쳐주세요.
아니 나중에 제대하고 상무 애들 싹 모여가지고 하는 게 그림이 더 나을 것 같아요. 그때 본혁이랑 상영이가 쳤잖아요.
네.
어떻게 봤나? 솔직히
좀 아쉽다 각이.
아시 많이 아쉽다? 진짜? 털레털레.
약간 칠 거면 제대로.
어...
종영이 형 제대하면 <laughs> 병장되면 또 이제 약간 빙고 자세가 살짝 바뀌거든요. 그걸 한번 봐야 되니까 또 종영이 형.
와서 잘하면 되는데 친구기도 하고 신경 안 쓰려고요. 알아서 살아남아야죠.
그거 그냥 다 적응하게 돼 있어요. 난 아직도 적응 못했어.
엘지 트윈스 나오네.
이게 가로로 할까요?
세로, 아니 세로.
세로로?
네.
어떻게 어떻게 써 있어? 어떻게 있어요?
건방진데 이거?
네. 할까요?
네.
충성. 그 일병 이정용입니다.
충성.
상병 허준혁입니다.
병장 임준영입니다.
상병 송승기입니다.
됐다.
저희들이 그 군복무하고 있는데도 기억해 주시고 저희도 LG 트윈스 많이 경기 챙겨보고 있으니까 잘 준비해서 나가겠습니다. LG 트윈스!
예! 안 찍힌 거 아니에요?
감사합니다. 세로 세로.
안 찍힌 것 같은데?
안 찍혔다고?
아, 이렇네.
아, 빨리 할게요 그럼 빨리. LG 트윈스 화이팅!
네.
감사합니다.